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지난주에 한 사 일, 오 일 산행을 하고 어제 하루 쉬었다가 지금 이번 주에 첫 번째 산행을 화요일 아침에 출발합니다. 지금 공아홉 시 현재 기온은 영상 이십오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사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. 아침 일출은 공다섯 시 이십 분이고요. 일몰은 십구 시 사십사 분입니다. 구름이 제법 많이 끼어 있는데 뭐 비는 오전에는 안 올 것 같은데 뭐 두고 봐야 됩니다. 일단 출발했으니까 산행지 가서 뭐 비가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사-, 비가 오면 뭐 몇 군데 답사만은 둘러만 보고 비가 안 오면 올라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가볼게요. 계속 갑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이제 오늘 산행을 출발했습니다. 오늘 갈 산은 남서쪽을 바라보고 있는 한 이백 미터 정도 되는 그런 높은 산은 아닙니다. 도로가 옆에 옛날에 채석장인데 겨울에 황구가 와보니까 도라지 자원은 있더라고요. 과연 초대물이 있을까 싶어서 확인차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자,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. 식량은 초콩 각각 두 개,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. 자, 오늘도 가서 초기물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절, 절벽은 자유다. 출발! 자, 이제 절벽 위로 올라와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감기를 세팅했습니다. 로프를 저 중급의 참나무에 연결했거든요. 이 아래로 한번, 이 아래로 한번 한 두 군데 정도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모기가 엄청 많습니다. 네, 지금부터 하강합니다. 자, 지금 로프가 한 십오 미터 정도 내려와서 절벽 난간에 섰습니다. 요 아래 보시죠. 저기 중급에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도 도라지 꽃이 필라는 거 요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. 요 보라색 필라 하말랑 하죠. 여기 도라지 삭대입니다. 자, 로프를 이 좌측으로 좀 꺾어야 됩니다. 이쪽으로 해서 저 위치까지 가서 저 도라지를 한번 살펴볼게요. 그리고 이쪽 난간에도 어린 삭대가 한두 개 보이거든요. 과연 초대물에 삭대가 있냐 없냐, 그것이 관건입니다. 자, 일단 좌측으로 저거부터 한번 살펴보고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자, 로프가 한 삼십 미터 내려오니까 여기 한번 보시죠. 아까 저 난간에서 봤는 삭대가 이겁니다. 중급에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.
이제 도라지 꽃이 피려고 하죠. 요거 하나 있고, 그 다음 요 위에 삭대 두 개가 이거 있거든요. 이거하고 그 다음 이 위쪽에 참나무 속에 도라지 삭대가 두 개 있습니다. 저거 하나 있고 그 옆에 하나 있고. 저거는 올라가면서 저 우측에 굵은 삭대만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고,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. 아, 모기가 엄청 많습니다. 와, 모기가 개떼같이 덤벼듭니다. 자, 저 위에 도라지 두 개는 한 개는 바위 사이에 있어서 놔두고 한 개는 그냥 약용할 도라지 작은 거 중간 거 하나 캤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래 삭대가 보이길래 한번 내려가 봤거든요. 이거는 삭대가 따로따로네요. 이거 하나, 이거 하나인데 이건 안 건드리겠습니다. 와, 향나무가 워낙 빡빡이 우거져 있어서 놔두만 도라지 캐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올라가서 로프를 저 우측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자, 요 위에 있는 거 삭대는 굵은데 도라지 몸통은 그래야 안 굵거든요. 요거는 그냥 다시 묻어주고 가겠습니다. 이거는 안 건드렸으니까. 자원은 있습니다. 있는데 황구가 찾는 초대물이 있냐 없냐 그것이 관건이죠. 모기도 엄청 많고 향나무 중간중간에 광대 노린재도 있고 그렇습니다. 아이고, 저 건너편 절벽에도 가야 되는데 저 밑에 밭에 농사 짓는 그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낙석 같은 게 떨어지면 위험하잖아요. 그래서 황구가 이쪽부터 먼저 왔습니다. 일단은 이거 보고 나중에 저쪽으로 넘어가고 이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올라갈게요. 자, 우측으로 좀 이동해서 다시 절벽 아래로 내려왔습니다. 이거 한번 보시죠. 여기 작은 삭대 한 개, 여기 작은 삭대 두 개, 여기 삭대 하나, 거기 하나, 저 옆에 두 개. 자원은 꽤 많은데 황구가 캘 만한 사이즈가 없습니다. 이렇게 있으면 분명히 초대물도 한 방 있었을 만한데 아직 없네요. 올라가서 로프를 저 우측 난간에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일단 이거는 다 안 건드리겠습니다. 자, 올라와서 우측으로 로프를 한 삼십 미터 이동했습니다. 다시 로프를 세팅했거든요. 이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.
자, 로프가 한 이십 미터 내려와서 수직 절벽 난간에 섰습니다. 이게 아래쪽으로 절벽 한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되는 수직 절벽입니다. 이게 여기는 낙석 때문에 무너진 흔적이 있고, 여기 보시죠. 저 중급에 삭대 두 개가 있습니다. 근데 삭대가 그래 굵진 않거든요. 요거 한번 살펴는 볼게요. 요거 하나 있고, 요 발밑에 하나 있고, 요 위에 또 하나 있죠. 저런 것은 다 안 건드리고 요것만 한번 살펴볼게요. 그리고 저 건너편에 저 중급 이상의 짱짱한 삭대가 저기 하나 있고, 저 난간에 또 하나 있거든요. 저거는 올라가서 로프를 한 골 건너야 됩니다. 역시 저 천연절벽이 남아있는 데는 도라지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또 도라지 삭대 맞죠? 영상이 잘 안 나옵니다, 지금. 자, 양나무 속에 이 보시죠. 이런 중급의 삭대는 뜨문뜨문 있는데 이 굵지가 않습니다. 삭대가. 삭대가 굵어야 되거든요. 이것도 안 건드릴게요. 그리고 저 건너편에도 저기 하나 있는데 저것도 안 건드리겠습니다. 올라가서 아까 한 골 건너서 그 절벽 난간에 굵은 삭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아이고, 양나무 참 징글징글합니다. 이거 나무, 이것도 징글징글하지만 이 뿌리, 땅속에 뿌리도 엄청 이게 단단하게 막 얽히고 생겨 있거든요. 이런 데서 도라지 캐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. 자, 올라가서 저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 자, 한 골 건너와서 굵은 저 굴참나무에다가 로프를 연결했습니다. 이 아래쪽 절벽에 아까 건너편에서 봤는 삭대가 있는 것 같거든요. 내려가서 한번 살펴볼게요. 이 복숭아도 이제 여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칡꽃이 이 칡넝쿨이 있으니까 이 밑에 들어오니까 칡꽃 향기가 진동하네요. 바람이 간간히 또 이렇게 슬렁슬렁 불어주니까 또 바람 불 때는 모기가 좀 덜합니다. 자, 로프가 한 십오 미터 내려와서 중간에 참나무에다가 슬링줄 하나 걸어가지고 기역자로 연결했습니다. 꺾었습니다. 여기 보시죠. 요 밑에 요 산나리 아래쪽에 큰 삭대가 하나 있고, 그 아래쪽에 저게 삭대가 내려와서 보니까 두 개가 있습니다. 저 아래 삭, 굵은 삭대가 있거든요. 자, 내려가면서 이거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이거 내려오니까 이 보시죠. 황분 아까 저 건너편 저 절벽 난간에서 봤을 때는 이 삭대 한 개만 봤는데, 이 오니까 지금 삭대가 굵은 삭대 하나, 작은 삭대 하나, 작은 삭대 하나, 삭대가 세 개입니다. 야, 이 예사롭지 않거든요.
자, 삭대 세 개입니다. 그리고 저 위에 저 난간에도 큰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. 저거는 올라가면서 살펴보고, 저 있죠. 그 다음 이거는 바위 쪽에 지금 노간주나무 그 회향나무는 별로 없거든요. 바위도 잘 안 멀어질 것 같은데 이거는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미터 한 삼십에 굵은 긴 삭대가 하나 있어요. 그리고 작은 삭대 두 개에서 세 개입니다. 일단은 가위로 이 주변을 좀 정리할게요. 그래야 모기가 좀 덜 달라듭니다. 바람도 통하고. 자, 이게 한 뿌리면 좋은데 두 뿌리 나눠져 있습니다. 이쪽도 하나, 두 개가 한 개, 한 개가 한 개 일래요. 아이씨. 자, 일단은 조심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바로 가지고 바위 두 개를 빼냈습니다. 바지는 그래 굵진 않지 싶은데 그냥 일단 한번 빼내 볼게요. 일단은 뭐 약용으로 뽑더라도 이 바위를 일단 빼내야 됩니다. 바위 한 개 빼냈거든요. 요거 마저 빼내면 이제 뿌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중급에 짱짱한 약용도라지 한 개입니다. 이거 가지고 갈게요. 그리고 이 옆에 거도 하나 캐보겠습니다. 이게 한 뿌리 났으면 참 좋은데 아쉽습니다. 이게 다 나왔거든요. 이 잘린 거 없잖아요. 이게 밑에 없는 겁니다. 바위 속에 눌려서. 옆에 거 한번 캐볼게요. 위로 한 오 미터 더 올린 거 이거 보시죠. 꽃이 피려고 하는 짱짱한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. 이것도 그냥 대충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올라가면서 흙 좋은 다리에 도라지씨를 한 스무 개 심고 갈게요. 저기 한 두 시 방향 한 칠 미터 앞에 한번 보시죠. 저 동글동글한 거는 하수오, 하수오 잎이거든요. 하수오 삭대가 제법 굵은데 저거 저쪽으로 가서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한 두 골 건너와서 이 정상 쪽 절벽에 왔습니다. 이 아래 턱 같은 게 있거든요. 저 굵은 저 굴참나무에 로프 연결해 가지고 이 아래 수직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제 건너왔잖아요. 이쪽 절벽 위 상층만 보면 거의 다 봤습니다. 자, 초콩 하나 먹고 한 오 분간만 쉬었다가 로프 또 준비해 볼게요. 자, 두 골 건너와서 초콩 하나 먹고 굵은 이거 졸참나무입니까? 갈참나무입니까? 여기다가 로프를 두 겹으로 연결했습니다. 다시 장비 세팅을 했으니까 이 밑에가 거의 구십 도 절벽이거든요. 이쪽에 귀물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.
자, 로프가 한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가까이 내려왔습니다. 야, 이 지금 이 벽은 천연벽이 남아 있거든요. 근데 아직 삭대는 안 보입니다. 저 아래로 로프가 내려가는 만큼 저 아래로 좀 더 내려가 볼게요. 자, 로프가 수직벽 한 삼십 미터 <laughs> 내려왔습니다. 야, 이 도라지 자원은 저기도 하나 있고, 여기도 보시죠. 여기도 하나 있고, 여기도 하나 있는데 삭대가 굵지가 않습니다. 이거는 다 안 건드릴게요. 이거는 삭대 하나가 부러져 가지고 곁가지로 세 개 낳는 건데, 이 밑에 아래 둥치 삭대가 그래 안 굵거든요. 이런 건 안 건드립니다. 이것도 그렇고 저 옆에 도라지 꽃 피는 거 있죠. 저것도 있고, 이 안에 메다 한 오십의 삭대가 있는데 이것도 삭대가 안 굵습니다. 다 안 건드릴게요. 다시 올라가서 저쪽 난간으로 한번 서볼게요. 저쪽 난간 서면 오늘 산행은 거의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야, 씨, 올라가려면 반 죽었습니다. 자, 이제 한 십오 미터 올라왔습니다. 아이고, 빡셉니다. 저 옆에 절벽부터 제가 여기까지 돌아서 지금 계속 왔거든요. 이 건너편 절벽 저것만 보면 오늘 산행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. 건너편에 보라색 꽃들이 한 개씩 있는데 큰 도라지는 없네요. 깎여나가면서 다 깎여나, 이, 이 채석장 하면서 바위 깨면서 다 깎여나가 버리고, 이거는 이제 나중에 붙었는 것처럼 그렇습니다. 일단 저 건너편에 보라색 꽃이 하나씩 보이니까 올라가서 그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 자, 한 골 건너왔습니다. 이제 이거 내려갔다 오면 오늘 산행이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로프를 작은 나무 네, 세 개에다 연결했거든요. 이 아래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오늘 이거 살펴보면 이쪽 절벽은 거의 끝날 것 같습니다. 내려가 볼게요. 자, 도라지는 뜨문뜨문 있습니다. 여기 하나 있죠. 요 안쪽에 삭대 두 개 있죠. 있는데 그래 구울지가 않네요. 그냥 이런 거는 영상에만 담겠습니다. 자, 올라가면서 저 위쪽에 좀 괜찮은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. 그거 하나 살펴볼게요. 야, 옛날에는 이 큰 사, 큰 도라지도 있었을 겁니다. 지금 보시죠. 여기도 하나 있죠. 여기도 하나 있죠. 요 안쪽에도 하나 있잖아요. 난간에 이 초대문도 한번 있었을 만한데 큰 것들은 다 이거 채석장 바위 깎여 나가면서 다 날아가 버렸을까요? 자, 올라갈게요. 이제 로프 정리하고 좌측으로 다 그 하산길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. 이거 한 골 건너서 저 뒤로 돌아가려면 멀거든요. 여기 작은 이게 잡목에다가 로프 두 겹으로 연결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두 겹으로 해가지고 이 아래로 내려가서 로프를 회수해서 빨리 하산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래야 체력 소모도 줄이고 시간도 아낄 수 있습니다. 이 나무가 그래 굵진 않는데 이게 완전 급경사는 아니니까 이런 나무도 충분히 버티거든요. 자, 이제 하산 시작해 볼게요. 자, 이제 내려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. 보시죠. 저쪽 절벽부터 시작해서 저까지 전체 다 돌았습니다. 돌고 저 마지막 가에서 로프 두 겹을 해서 하산했거든요. 야, 도라지 자원은 있는데 초대물은 없네요. 자, 이제 저 앞에 차가 있습니다. 네 시간 만에 하산했으니까 한 다섯 시간 조금 안 걸린 것 같습니다. 겨울에 가서 세수함하고 철수할게요. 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. 오늘 그 겨울에 답사 같은 절벽을 오늘 그냥 뭐 자원은 있는 줄은 알았습니다. 있는 줄 알았는데 세석장 상층부 그쪽에 과연 초기물이 있을까 싶어서 한번 가봤습니다. 물론 다 둘러본 것은 아니지만 지금 회향나무가 꽉 덮여져 있고 숲이 우거져 있기 때문에 그 대충 대충 살펴봤는데 하여튼 초, 옛날에는 초대물이 있었을 겁니다. 그게 석회암 바위가 깨지면서 그 난간에 있는 그런 도라지들은 다 실내, 쏠려 나가버리고 남아있는 것들만 이제 좀 있고 그래서 그런 상황입니다. 물론 초대물이 있으면 좋은데 <laughs> 아직 그거는 백 퍼센트 정확하게 있다 없다 그건 장담 못하겠습니다. 이 회향나무 속에 들어가면 모기도 많지만은 광대 노린재하고 그 다음에 모기들, 그 다음에 그 암, 그 회향나무 속에서 이 그 나무 뿌리하고 이런 게 막 움키고 섞여 있기 때문에 도라지 찾아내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나마 꽃이 피어 있으면 좀 보기도 찾기도 쉬운데 아직까지 꽃이 이제 다 핀 것은 아니고 이제 조금 피기 시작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황구가 그래도 거의 다 살펴봤으니까 뭐 다음에 가, 안 가도 되지 않겠나 <laughs> 싶습니다. 그런 데서 간혹 또 초기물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 초기물이라는 것은 백 년 된 도라지라는 것은 황구가 아무리 계획하고 노력해도 뭐 안 보일 때는 안 보이고 또 보이기 시작하면 또 우연히 보이고 그런, <laughs> 그런 것입니다. 계속 열심히 절벽으로 가다 보면 이렇게 또 보이는 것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한낮에는 더우니까, 그리고 모기가 엄청 많거든요. 모기도 많고 노린재도 많고 찐득이도 많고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산행하는 게 엄청 빡셉니다.
그래도 뭐 오늘 뭐 한 네 시간 정도 빡세게 산행하고 나오니까 뭐 꿀자리 말 도라지 몇 뿌리 정도 보고, 이제 도라지 꽃도 피기 시작하니까 절벽에서 지금 초장기보단 조금만 있으면 도라지 꽃이 쪼랑쪼랑쪼랑 피거든요. 큰 삭대에. 그런 것을 보면 진짜 이 멋있고 이쁩니다. 삭대 한, 삭대 한 세 개나 네 개 이런 삭대들이 도라지 꽃을 피기 시작하면 꽃이 한 스무 개씩 달려 있거든요. 그럼 진짜 멋있습니다. 그런 꽃을 보기 위해서 황구가 지금 여-, 이 여름에 절벽으로 가는 것입니다. 자, 내일은 또 비가 온다니까 뭐 볼통 같은 거 좀 볼 것도 가까운 거 좀 봐놓고 또 여-, 주어진 여건 하에서 계속 최강 도라지를 찾아서 열심히 또 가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